안녕하세요. 얼마 전 엄마가 된 30대 여성입니다. 제가 이렇게 글을 쓰게 된 건 바로 저희 시어머니 때문이에요. 세상이 이렇게 달라졌는데 저희 어머님은 어디 조선시대에서 살다 오신 분인 건지 정말 답답하네요. 지인의 소개로 만난 남편은 재밌는 사람은 아니었어요. 하지만 진중하고 무던한 성격으로 같이 있으면 왜인지 편안하더라고요. 게다가 사람이 예민하지가 않아서 웬만한 건 상대에게 다 맞춰주는 편이었달까요? 지금이야 같이 살아보니 그 성격이 무조건 좋은 것만도 아니라는 걸 알지만 아무튼 그때는 이런 남자라면 평생을 믿고 같이 가정을 꾸리며 살아도 되겠다 싶대요. 그래서 남편이 결혼하자며 프로포즈를 해왔을 때 크게 고민하지 않고 오케이 했지요. 그런데 연애할 때와 달리 결혼 준비를 시작하니까 여러 가지로 신경 쓸 일도 많고 생각지 못한 곳에서 부딪히는 일까지 생기더라고요. 그도 그럴 것이 저희 두 사람의 기분만이 아니라 양가 부모님들의 기분도 그렇고 여러 가지로 신경 쓸 일이 많았거든요. 특히나 결혼식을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해서는 양가 어머님들의 의견이 크게 갈렸습니다. 결혼 준비를 하면서 가장 위태위태했던 순간이기도 했어요. 일단 저희 친정 부모님의 경우 지난 30년 동안 사업체를 운영해 오셨거든요. 그렇다 보니 초대할 하객도 많았고 그 하객들에게 보여지는 모습도 무시할 수가 없었지요. 게다가 자식은 저 하나뿐이었으니 결혼식에 대한 당신들 나름의 기준도 있었습니다. 저도 저 나름대로 여자로서 결혼식에 대한 로망도 있던 게 사실이고요. 하지만 어머님께선 영 내켜하지 않는 눈치셨어요. 사실 당시 저랑 남편은 결혼 비용을 전부 다 반반 부담하기로 이야기가 된 상황이었거든요. 당연히 양가 부모님도 잘 알고 계신 바였고요. 그런데 저희 어머님은 제가 살면서 곁에서 지켜보니 엄청난 짠순이세요. 돈뿐만이 아니라 마음 씀씀이도 솔직히 얼마나 야박한지 주변의 사람이라곤 찾아볼 수가 없을 정도로요. 그렇다 보니 다른 사람의 경조사에 갈 일도 간 적도 거의 없으셔서 초대할 만한 하객이라고 해봤자 친인척분들 20, 30명이 전부였네요. 어머님은 그런 시댁의 상황이 저희 친정과 비교되는 것을 원치 않으셨고 한편으론 괜히 당신 돈 들여서 저희 집 좋은 일 시키는 기분이라셨습니다. 물론 제 면전에다 대놓고 하신 말씀은 아니고 남편을 통해서 전해들었지만요. 솔직히 남편이 그런 이야기를 저에게 했을 땐 어머님의 생각도 어이가 없었지만 그게 뭐 얼마나 좋은 이야기라고 시시콜콜 나에게 전하는 건지 싶어서 남편이 한심하기까지 하더라고요. 특히나 제가 아예 몰랐다면 모를까 남편 덕분에 어머님의 속내를 뻔히 알게 되었으니 일부러 모른 채 하며 저나 친정의 입장만 내세우기도 상당히 곤란해졌지요. 그래도 다행히 친정 부모님께 이런 사정을 전하니 사람마다 기준이 다르니 그런 것 아니겠냐며 친정 부모님이 결혼식 비용을 전적으로 부담해 주시겠다 하시대요. 친정 부모님의 도움으로 그렇게 어머님과는 직접적으로 부딪힐 일 없이 결혼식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후로 솔직히 저는 제 결혼 생활 자체에 대해서는 고민이나 걱정을 하지 않았어요. 남편은 착실하게 직장 생활을 이어나갔고 저 또한 제 일을 즐기고 있었으니 조만간 아이도 갖고 그러면 완벽한 가정을 꾸릴 수 있겠구나 싶었거든요. 하지만 인생은 계획대로 되는 법이 없다더니 이게 웬걸요. 결혼한 지 3달 만에 남편이 직장을 잃게 될 줄은 상상도 하지 못했어요. 남편은 당시 직원 수 10명 남짓의 작은 중소기업에서 근무하고 있었는데 대표랑 이사가 절친한 사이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회사 분위기도 좋고 일도 할만하고 여러 가지로 마음에 든다고 했었지요. 그런데 그런 직장이 알고 보니 두 인간이 짜고선 탈세와 범법행위를 저지르던 곳일 줄 누가 알았겠어요? 남편이 말하길 자기도 그저 말단 직원 중 한 명이었기에 아무것도 몰랐답니다. 솔직히 그 말의 진위를 제가 알 수는 없지만 제가 남편을 믿어줘야지 아니면 누가 남편을 믿어주겠어요? 아무튼 그래서 남편 회사가 하루아침에 문을 닫더라니까요. 비록 제가 맞벌이를 하고 있기는 했지만 갑자기 외벌이가 되고 졸지에 원치 않던 가장의 무게까지 얹혀지니 하루하루가 힘들어지대요. 까놓고 말해서 먹고 사는 문제가 생기고 그런 것은 아니었지만 매일 아침 풀죽은 남편의 모습을 볼 때마다 안쓰럽기도 하고 마음이 착잡하더라고요. 게다가 저희는 원래 신혼은 반년 정도만 즐기고 바로 아이를 가질 생각이었습니다. 남편은 저보다 3살이 많았고 결혼 당시 이미 30대 후반이 되어가고 있었기 때문에 태어날 아기에 대한 걱정이 많았거든요. 그런데 상황이 이렇게 되다 보니 솔직히 아이를 갖는 건 저희에게 사치라고 느껴지대요. 그래서 임신과 출산이라는 문제도 당분간 뒤로 미루게 된 거고요. 그런데 이런 모든 사정을 다 알고 계시면서도 어머님께서는 저희만 봤다 하면 아이는 언제 낳을 거냐며 스트레스를 주셨습니다. 당신 주변 분들은 다 손자손녀 재롱 보고 사는 재미로 산다면서요. 그리고 그런 철없는 어머님의 불평불만을 듣다 못한 제가 결국 한 번은 어머님 더러 애는 낳아놓기만 하면 알아서 크는 거냐고 따졌어요. 그러자 어머님이 하시는 말씀이 지먹을 수저는 입에 물고 태어난다는 소리도 못 들어봤냐는데 어이가 없었지요. 무슨 화분에 꽃 키우는 것도 아니고 애를 낳아서 먹고 살게만 해주면 되는 건 아니잖아요. 하지만 어머님하고 제가 말싸움을 할 것도 아니고 그래서 그냥 사정이 나아지면 나을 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후로 2년이란 시간이 흘렀어요. 그 사이에 남편도 새로운 직장을 구했고 저는 친정아버지 밑에서 일을 시작했지요. 다른 무엇보다도 경제적인 면에서 상황이 나아지다 보니 슬슬 아이를 가져볼까 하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솔직히 저도 남편도 적은 나이가 아니었기 때문에 너무 늦은 건 아닐지 어디 가서 말은 못했지만 걱정이 크기도 했어요. 그래서 저희 두 사람 말 그대로 노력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주기에 맞춰서 병원도 찾고 운동도 하고 그랬더니 그토록 원하던 아기 천사가 저희를 찾아와 주대요. 그런데 예정일을 3주나 앞두고 예기치 못한 진통이 찾아왔습니다. 저는 출산 예정일 2달 전부터 친정아버지의 배려로 직장을 나가지 않고 집에서 컴퓨터로 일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진통이 찾아왔을 때도 혼자 집에 있었던 거예요. 처음엔 바보 같게도 금방 가라앉겠지 생각하고 어떻게든 참아보려고 했어요. 내가 뭘 잘못 먹었나 그런 한심한 생각을 하면서 말이에요. 그런데 시간이 갈수록 점점 식은땀이 나면서 이게 보통 일이 아니라는 걸 깨닫고는 바로 119에 전화를 걸었고 그렇게 구급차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구급차에 타서 출산을 하기까지 솔직히 아무런 기억이 안 난다고 말해도 거짓이 아닐 만큼 정신이 하나도 없었어요. 게다가 진통은 점점 더 심해져만 가는데 아이는 나올 기미가 없으니 미치겠더라고요. 이렇게 표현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이러다 죽을지도 모르겠다 싶었다니까요. 결국 유도분만까지 실패하면서 제왕절개로 지금의 아들을 낳게 되었네요. 자연분만이면 어떻고 제왕절개면 어떤가. 아이도 건강하고 저도 무사하니 다행이라며 남편이 무척 좋아했어요. 그리고는 어머님께 제가 직접 전화를 드렸으면 하대요. 기쁜 소식이니 주인공이 직접 전하는 게 뜻깊을 것 같다고요. 그런데 전 솔직히 어머님과 말 한마디 나눌 기력이 없었거든요. 하지만 남편이 아기로 그런 제안을 한 것이 아니니 싫다고 하기도 좀 그렇대요. 그래서 그냥 좋은 게 좋은 거란 생각으로 어머님께 전화를 드렸습니다. 하지만 전화상으로 듣게 된 어머님의 말씀은 실망스럽기 짝이 없었어요. 어머님은 제가 아들을, 그러니까 어머님의 친손주를 제왕절개로 낳았다는 사실에 무척 분개하셨거든요. 제왕절개로 아이를 낳으면 애가 멍청하니, 약해 빠졌느니, 그 말들이 사실이라고 생각지도 않고 사실도 아니지만 그래도 할머니란 분이 이미 태어난 애와 고생한 며느리를 앞에 두고 그런 식으로 표현을 하신다는 게 참으로 어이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듣다 못한 제가 전화를 스피커폰으로 돌렸어요. 옆에서 아무것도 모르고 실실 웃으며 좋다고 저를 쳐다보는 남편도 어머님이 며느리한테 어떤 식으로 말씀하시는지 들어보란 심정이었지요.
그리고 그런 상황을 모르시는 어머님은 계속해서 저에게 폭언을 쏟아내셨습니다. 나이도 많으면서 애까지 제왕절개로 낳았으니 이제 애는 똑똑하기는 글렀다는 둥, 온갖 병을 달고 살면 전부 다 엄마인 제 탓이라는 둥. 그러자 남편이 놀랐는지 눈이 휘둥그레져서는 제 핸드폰을 낚아채듯 가져가선 병실 밖으로 나가더라고요. 그리고 남편이 밖으로 나간 사이 저는 저도 모르게 눈물을 흘렸습니다. 제왕절개고 뭐고 간에 어머님 손자를 낳느라 고생한 며느리한테 어쩜 말 한마디 따뜻하게 안 해주시나 싶어서 야속하기 그지 없었으니까요. 평소엔 눈치 없는 남편도 그날은 제 마음을 알아챈 건지 병실로 돌아와서는 미안하다 하대요. 신경 쓸 거 없다고 자기 어머니가 옛날 분이라 잘 모르면서 아무 말이나 하시는 거라면서요. 하지만 그런 남편의 말에도 제 마음이 달래지지 않았던 건 5박 6일에 입원 후 퇴원을 하던 날이었습니다. 계획대로 예약해둔 산후조리원으로 이동을 하려는데 어머님이 올라오셨더라고요. 그런데 어쩐 일인지 화가 나셔도 단단히 나 계셨습니다. 저로서는 영문을 알 수가 없었지요. 당신 손자 낳은 며느리가 입원해 있는 동안 얼굴도 한 번 안 비추시고 괜찮냐 소리 한마디 없으시던 양반이셨으니까요. 오히려 서운해도 제가 서운하고 마음이 상해도 제가 상해야 하는 것 같은데. 그리고 그런 어머님을 보곤 남편도 꽤나 화가 난 눈치였어요. 못하러 오신 거냐며 싫은 소리를 내뱉더라고요. 어머님은 어머님대로 당신 연락을 무시했다며 남편에게 화를 내셨고, 잘 들어보니까 어머님이 남편에게 무슨 일로 연락을 계속하셨는데 남편이 어머님 연락을 피했던 모양이에요. 그러자 어머님이 서울, 제가 입원해 있던 병원으로 쫓아오신 거고요. 어머님께선 저더러 단도직입적으로 말씀하시겠다며 당신은 제가 산후조리원에 가는 거 반대랍니다. 하시는 말씀이 애를 낳은 것도 아니고 배 가르고 꺼낸 건데 뭘 조리를 하느냐면서 거기 가는 거 저더러 창피하지도 않냐는 거예요. 저는 어머님의 험악한 말들에 기가 다 막히더라고요. 제가 그게 무슨 말씀이시냐, 배를 가르고 꺼냈다니 어떻게 표현을 해도 그렇게 하시냐며 소리를 질렀습니다. 그러자 어머님께선 당신이 없는 소리를 한 것도 아니지 않냐며 더 크게 화를 내셨지요. 그리고는 하시는 말씀이 돈 아깝게 산후조리원이니 뭐니 다른 여자들 흉내낼 생각은 하지 말랍니다. 그런 곳은 정상적으로 애 낳은 사람들이나 가서 쉬는 거고 저는 그런데 갈 자격이 없다면서 양심이 있으면 그냥 집으로 가던지 아니면 친정으로 가라나요. 정말이지 어머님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비수가 되어 제 가슴을 후벼 파는 것만 같았네요. 분해서 화도 나고 눈물도 나고. 그리고 그때였습니다. 지나가던 간호사 몇몇이 상황을 보더니 병실에 와서는 저를 다독여주면서 어머님께는 그런 말씀은 하시는 게 아니라고 한마디 하대요. 제왕절개를 안 했으면 여기 산모분이 어떻게 됐을지도 모른다면서 시어머니가 돼서는 며느리 잘못되길 바라신 건 아니지 않냐고 덧붙이면서요.
그러자 어머님이 못마땅한 표정을 짓더니 의사도 아니고 간호사 주제에 별 참견을 다 한다는 식으로 막말을 하시는 거예요. 저나 남편은 정말 죄송하고 부끄러운 마음에 간호사들한테 얼굴을 들 수가 없었어요. 한편 그때 간호사들 가운데서도 제일 경력이라던가 오래되어 보이는 간호사가 잔뜩 얼굴을 찌푸리더니 잠시만 기다리란 말을 남기곤 병실을 나갔습니다. 그리곤 이내 제 수술을 집도해 주셨던 의사를 데리고 왔더라고요. 그 의사도 이미 전후사정을 들었는지 얼굴이 한껏 굳어서는 어머님더러 그런 식으로 산모한테 이야기를 하시는 건 옳지 않다로 시작하여 간호사와 마찬가지로 저를 대신하여 어머님께 화를 내주더라고요. 그렇게 간호사 의사가 드나들며 어머님께 한마디씩 하니 어머님도 민망했는지 얼굴이 벌게져서는 더는 아무 말도 못하고 꿀먹은 사람 마냥 가만히 계시더군요. 하지만 눈빛으론 말 그대로 절 가만두지 않겠다는 식으로 노려보고 계셨어요. 물론 남편이 곧 그 모습을 발견하곤 정말 지겹다며 어머님더러 이럴 거면 연락하지 마시라고 쏘아붙였지만요. 그리곤 덧붙이기를 어떤 식으로 건 간에 죽을 고비를 넘겨가며 자기 아이를 낳아준 소중한 여자라며 어머님이 그렇게 대하면 가만히 있지 않겠다고 화를 내고는 어머님을 거의 쫓아내듯 병실 밖으로 밀어냈고요. 그렇게 저는 예정대로 산후조리원에서 2주간 머물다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남편이 제가 없는 동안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 어머님이 당장에 달라지진 않으실 것 같다면서 제가 원하지 않으면 당분간은 안 보고 살아도 된다는 식으로 이야기를 하대요. 그런 남편에게 전 일단은 몇 번 더 어머님과 만나보고 정하겠다 했어요. 솔직히 저는 제 아들이 저희 부부뿐만 아니라 양가 부모님을 비롯한 친인척들에게도 사랑을 많이 받고 자랐으면 좋겠거든요. 그래서 어머님이 또 다시 제왕절개가 어쩌고 소리만 안 하시면 아예 발길을 끊고 살고 그러진 않을 생각이에요. 하지만 저희 어머님이 달라지실진 잘 모르겠네요. 옛말에 제 버릇 개주냐는 소리도 있잖아요. 어머님이 산후조리원에 못 가게 하신 게 단지 제왕절개 때문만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오히려 돈이 아까운데 어떻게 말릴 방법은 없고 그러다 이참에 건수 잡았다 싶으셨던 건가 싶기도 하고. 하지만 참 이상하죠. 제가 어머님께 산후조리 비용을 대달라고 했던 것도 아닌데 말이에요. 솔직히 어머님 속을 누가 알겠어요? 당신 아들 돈이라 생각하니 아까우셨던 걸까요? 정말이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그래도 병원에서 주변 사람들 도움도 받았고 남편도 어쨌든 제 편이니 더는 고민하지 않으려고요. 당분간은 육아에 전념하며 제 가정을 돌보는데 힘쓸 생각입니다. 살다 보면 뭐 또 어떻게든 흘러가지겠지요.